안녕하세요. 김알파카입니다. 오늘은 로제트 스티치를 이용해서 예쁜 크리스마스 장식을 수놓아 볼 거예요. 로제트 스티치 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바늘을 천 앞으로 내보내주세요. 그리고 약간 아래쪽에다가 바늘을 넣고 바늘 끝이 처음 나왔던 자리로 다시 꿰뚫고 나오게 해주세요. 바늘을 완전히 당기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바늘 밑으로 실을 돌려주세요. 위와 아래를 지나가도록 이렇게 서너 번 감아줍니다. 사실 원하는 만큼 감아주시면 돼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감은 실들끼리 뭉치지 않고 나란히 쭉 펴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다 감았고요. 왼손으로 실을 잡고 바늘을 천천히 당겨주세요. 이때 실이 너무 바짝 당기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이 스티치 밑에다가 바늘이나 핀 같은 거를 잠깐 꽂아서 이렇게 맨 바깥쪽 실고리 안에다가 바늘을 넣고 실을 당겨주세요. 그런 다음 자, 위쪽으로 가서 상단의 모든 스티치를 고정해주고 아래쪽 스티치 가장 바깥에 있는 실고리 안쪽에서 바늘을 내보내준 다음에 바깥으로 바늘을 넣어서 모든 실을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위와 아래가 묶여있는 형태가 돼요. 자, 이렇게 로제트 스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체인 모양을 수놓을 때는 이 메탈릭사를 사용했어요. 피스 메탈리제라는 그런 실인데요. 이게 라이트 이펙트보다 좀 더 부드러운 편이에요. 이게 실 한 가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실 한 가닥하고 제가 25번 면사를 합쳐서 쓸 거예요. 자, 이렇게 4번 실 한 가닥하고 아까 그 메탈릭사 한 가닥하고 합쳐서 두 가닥을 사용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케이블 스티치를 해볼게요. 이 스티치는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바늘을 앞으로 빼주고요. 바늘대에다가 실을 한 바퀴 감아주세요. 이 방향으로 감으셔야 돼요. 앞에서 뒤로. 그리고 한 땀 지나서 바늘을 넣고 또 한 땀 지나서 바늘 끝이 나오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 감았던 실을 바늘 밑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바늘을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체인 모양의 스티치가 생겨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완성했고요. 두 번째 스티치를 하려면 이렇게 바늘을 앞에서 뒤로 감아주고 한 땀 지나서 바늘 넣고 자, 끝이 나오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실을 내려서 잡아당겨줍니다. 제가 지난번 스티치북 도안에 회중식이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설명을 자세히 드렸으니까 좀 헷갈리시는 분들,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전구를 로제트 스티치로 할 건데요. 타원의 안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아까 처음 설명드린 대로 반복하시면 돼요. 이 스티치를 간혹 ring stitch라고도 부르는데 ring stitch는 다른 모양이 또 있어요. 제가 다음번에 알려드릴 건데요. 아무튼 이름을 구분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티치는 로제트 스티치, ring stitch는 다음에 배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실고리에만 걸어서 고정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눈의 결정은 빨간색 실을 사용했는데요. Fern stitch 아시죠? 이름만 그렇지 그냥 straight stitch하고 똑같아요. 자, 한쪽 줄 시작하고 밑으로 나와서 이렇게 한 땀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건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도안만 예쁘게 잘 그리고 그냥 그대로 스티치 해주시면 되거든요. 제가 원래 생각했던 자수실 색깔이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좀 이상해서 좀 많이 수정을 했어요. 그래도 뭐 결과적으로는 좀 색이 좀 유치해지긴 했지만 뭐 나름 느낌이 있다고 생각해요.
자, 이제 나무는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이렇게 등분선을 그려주시고요. Split stitch를 하겠습니다. 가운데부터 채워주시는데요. 자, straight stitch 그냥 짧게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처음 했던 스티치 중간을 가르면서 바늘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살살 당겨주고 그 다음에 또 앞으로 더 이동 한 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전 실을 가르면서 바늘을 내보내주세요. 이게 나무의 결을 생각하기 위해서 제가 생각했던 그 나무 이파리 방향 그대로 먼저 스티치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 수놓았다가 이제 옆으로 이렇게 스케치하듯이 먼저 이렇게 수를 놔주시고 그 안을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이제 트리에 초록색을 채우고 그 밑에 나무줄기는 갈색으로 새틴 스티치 할 거예요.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양쪽 끝으로 이동해서 촘촘하게 스티치 해주세요. 한쪽을 다 채웠으면 그 반대쪽도 채워줍니다. 이제 눈사람은 외곽선 먼저 수놓을 건데요. back stitch를 해주세요. 한 땀 만들어주고 한 땀 지나서 바늘을 내보내준 다음에 그 뒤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처음 했던 스티치 같은 바늘구멍으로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되돌아와서 바늘을 넣는 동작이 바로 back stitch예요.
Back stitch 한 이유는 안쪽을 French knot로 채울 건데요. 그 French knot가 약간 흩어지지 않고 예쁘게 그 선을 깔끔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두리를 둘러줬어요. 자, 이제 안쪽을 채울 건데요. French knot stitch예요. Back stitch 안쪽에서 바늘을 꺼낸 다음에 두 번 감아서 나왔던 자리 가까운 지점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에서 실을 당겨줍니다. 같은 바늘구멍에 넣으시면 안 돼요. 매듭이 없어져 버려요. 이런 식으로 외곽선을 따라서 먼저 French knot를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 안쪽을 채워줍니다. 자, 이제 눈사람의 눈하고 팔이 남았는데요. 아까 사용했던 갈색 실로 이렇게 한 땀 떠주고, 근데 한 번 더 반복해도 돼요. 이렇게 French knot 사이에 파묻힐 수가 있어서요. 원하시는 두께가 나올 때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뭇가지 팔은 straight stitch로 해주세요.